스타벅스 농장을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내 예상대로 저 관광객들도 여기로 가는 길이 있어.
아, 여기가 세계로 제일 큰 농장인가요? 아니면 그냥
아, 스타벅스가 원래 이렇게 농장을 갖고 있진 않죠. 근데 여기는 이 농장을 가서 코스타리카 산 커피를 쓰는 조건으로 스타벅스가 들어갑니다.
하여튼 코스타리카 장사 잘해. Hola. 응. 그러니까. 지우야 빠져. 와. 오케이. 예쁘네요. 스타벅스. 코스타리카 스타벅스 커피 팜입니다. 아, 이런 시골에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와, 춥다 춥다 오냐. 예, 여기 환율은 곱하기 2 하면 된답니다.
네.
그래서 지금 4,400원, 6,000원.
하나 더 있어.
커피값은 그렇게 비싼 게 아니다, 그죠?
네. 그래도 여기가 나은 편이야.
케이크.
Y ese proceso es afectar básicamente no podemos utilizar. ¿Cómo está, amigo?
<laughs> Yeah, bien.
Bien. ¿Habla inglés o español?
아, English?
English very much.
아, thank you so much.
Entonces por acá tenemos lo que decíamos, el proceso del cambio de cacao.
Cayó mucha lluvia y los patios no se pueden utilizar, ¿verdad? Si llantas estas.
와.
뒤 조심해서 올라가. 언니 여기 괜찮아, 무릎? ¡Qué vergüenza!
예, 여기 콩을 직접 볶는 그런 공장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입구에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와. 저희 커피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자, 예. 자, 자리를 어디 탈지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이 센스. 자, 이렇게 오후 일정은 마무리됩니다.